약물을 복용하고 있어도 가끔씩 발작을 하고 있는데 말씀대로 수술을 하는 것이 좋은가요? 가능하면 몇 살 때 수술을 진행하면 좋을까요? 뇌전증 환자의 30% 정도는 충분한 기간 동안 항경련제를 복용하더라도 경련이 발생하여 난치성 뇌전증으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난치성 뇌전증을 가진 경우 항경련제 복용 이외의 치료 방법으로 수술적 치료가 있습니다. 뇌전증 수술을 위해서는 정확한 뇌전증 병소와 병소 주변의 뇌기능을 확인하기 위한 검사가 필수적입니다. 이러한 검사 시행 후 환자가 수술을 통해 이 병에서 벗어날 수 있는지, 그리고 수술로 인한 후유증이 없을 것인지에 대해 세밀한 종합적인 검사를 거쳐 위의 세 조건에 모두 해당될 경우에만 수술을 결정합니다. 소아에서는 장기간의 뇌전증이 지능을 퇴행시켜 영구적인 지능장애를 초래하는 경우들이 있어 이런 종류의 뇌전증에서는 가급적 수술을 빨리 진행하여야 지능을 보존할 수 있습니다. 또 소아에서는 수술로 인한 뇌손상이 발생하더라도 뇌의 변형력이 워낙 뛰어나 손상된 기능이 되살아나기도 합니다. 이런 변형력은 나이가 들면서 점차로 줄어들어 가급적 변형력을 기대할 수 있는 어린 나이에 수술을 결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